으짜! 자, 여러분 보너스 강의, 보너스 강의입니다. 보너스 강의. 오케이. 자, 여기 범죄 이론이 있는데요. 자, 요거는 어, 여러분들이 좀 잘 못 들은 내용 중에 하나일 텐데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올해 승진 시험에도 출제가 됐고요. 그리고 십오 년도 경감부 시험에도 출제가 됐는데 대부분 다 틀렸습니다. 왜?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자, 제가 준비시켜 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계속 수업을 해왔는데 이게 출제가 많이 안 되다 보니까 강조를 하진 않았어요. 이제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개편이 되면 더더욱 이런 유형의 문제가 많이 나올 거예요. 꼭 나올 겁니다. 자, 갑니다. 음. 우리 범죄 원인론. 범죄 원인에 관한 학설들이 쭉 있지요. 자, 그런데 그 범죄 원인이 개인에게 있느냐, 사회에게 있느냐, 요렇게 우리 따지는 거는 알고 있을 겁니다. 그치요? 자, 그래서 이제 수준을 크게 잡아봅니다. 네, 수준. 음. 첫 번째, 개인적 수준. 개인적 수준에서 뭘, 뭘 찾는다? 범죄 원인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 개인적 수준에서 범죄 원인을 찾은 학설이 뭐다? 그렇죠. 요렇게 두 개입니다. 고전주의, 실증주의. 얘네들은 개인적 수준에서 범죄 원인을 찾았습니다. 어? 선생님, 또 이제 좀 아는 친구들이 이제 또 태클 걸겠죠. 고전주의. 얘는 어, 범죄의 책임이 개인 책임이다. 얘는 왜? 개인의 자유의지를 인정하고, 그래서 얘는 범죄를 했다라면 개인 책임이다. 아, 그런데 실증주의는 뭡니까? 예. 자유의지 인정 안 하고, 여기는 사회 또는 다른 말로 하면 환경 책임 아니냐. 요렇게 갔으니 어떻게 이게 개인 차원입니까? 여기 사회라고 돼 있는데. 에이, 자, 정리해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개인의 수준입니다. 여기도 실증주의도 개인을 연구합니다. 실증주의도 뭡니까? 자, 실증주의에 나오는 것들이 뭐다? 생물학적으로. 생물학적 원인을 찾아보기도 하고, 또 심리학적으로 원인을 찾기도 합니다. 이게 뭡니까? 개인이에요. 생물학적으로. 생물학 하면 제가 뭘 떠올리라 했습니까? 유전. 예. 유전은 개인에게 개인에게 유전되는 거잖아요. 사회가 유전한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생물학. 개인마다 다르잖아요. 심리도 어떻습니까? 개인마다 다르죠. 예. 개인차가 있는 거예요. 유전. 예.
됐나요? 개인적 차원에서 접근하는 겁니다. 개인적 차원인데 어떤 개인은 어떻다? 무조건 그런 환경이 생기면 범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다. 이거는 그 개인의 속성 때문에 그렇다. 이런 게 뭐예요? 개인의 속성. 속성이 뭡니까? 타고난 성질. 타고난 성질이 어떻다? 환경에 끌려가는 거예요. 타고난 성질이 자유의지가 없어. 그런 범죄 환경이 놓여지면 그 개인은 무조건 범죄를 저지르게 돼 있다. 그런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다. 근데 모든 개인이 그렇다. 그렇게 유전된 애들만 그렇다. 그렇게 유전된 애들만. 그렇게 심리적으로 어, 모방심리. 모방심리 생각하라고 그랬죠. 여기서는. 어, 그런 환경이면 얘는 모방을 하는 그런 심리를 가졌다. 자유의지가 아니라 그렇게 뭡니까? 태어날 때부터 딱 내재가 돼 있는 거예요. 프로그래밍이 돼 있는 거예요. 물론 태어날 때 이런 유전자도 없고 이런 것도 없는 애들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아요. 그런 애들은 일반인으로 태어난 거고, 근데 태어날 때 이 속성이 뭐예요? 타고난 성질이잖아요. 타고난. 타고난 성질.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좀 더 와닿을 겁니다. 됐나요? 타고난 성질이 뭐다? 처음부터 범죄와 관련이 없는 그런 사람도 있고, 예, 타고난 성질. 타고난 성질이 일반인으로 태어난 사람도 있고, 태어날 때부터 범죄인으로 태어난 사람. 생래적 범죄인설. 이게 생물학적이죠. 생래학. 생물학. 생래적으로, 유전적으로. 됐습니까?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범죄인으로 태어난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가 예방을 하기 위해서 치료하고 갱생. 이게 뭡니까? 치료한다, 갱생시킨다. 이게 뭐예요? 사회적 차원이에요? 개인적 차원이에요? 개인적 차원이죠. 개개인을 치료하고 갱생하는 거 아닙니까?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책임은 얘가 범죄를 저지르긴 했지만 얘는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범죄를 안 할 수가 없어. 자유의지가 아니야. 내 의지랑 관계없이 나는 그렇게 돼 있어. 어떻게? 결국은 환경 책임이지. 태어날 때부터 장애인으로 태어난 거예요. 범죄에 관해서. 그건 자기 뜻이 아니잖아요. 자유의지가 아니잖아요. 그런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환경적으로 보호해주고 뭡니까? 어, 지켜줘야죠. 만약에 그걸 보호해주지 못하고 지켜주지 못하면 결국 환경 책임이죠. 그렇게 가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Say yeah? 아, 이제 확실히 알았다. 느낌 왔다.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설명?
여기는 뭐예요? 태어날 때부터 자유의지가 있다. 네가 범죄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그런 환경이 있다. 그런 상황이라 하더라도 너의 의지에 따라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요렇게 가는 게요, 쪽. 어떻게 지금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댓글 한번 올려주실래요? 옆에. 빡 왔어요? 확실히 명쾌해졌습니까? 왜 여기 환경 책임이라는 거 아시겠어요? 얘네들은 의지가 없다니까요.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태어났어요. 그러면 그런 환경을 안 만들어줘야지. 범죄를 저지를 만한 환경을 안 만들어줘야죠. 요렇게 가는 거예요. 좋아요. 어쨌든 결론. 고전주의랑 실증주의는 뭐다? 개인적 수준에서 접근을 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그 다음 이 번이 뭐냐? 이거는 사회적 수준에서 범죄 원인을 찾습니다. 사회적 수준. 오케이. 여기는 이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다. 예, 그래서 사회적 수준에서는 다시 음, 사회 구조적 원인. 됐나요? 그리고 사회 과정적 원인. 요렇게 크게 구별을 합니다. 오케이. 사회 구조. 이건 뭐다? 구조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구조 자체. 뭐냐면 예를 들면 어, 뭐 저기 어, 아노미 이론 또는 사회 해체론. 요거는 이제 사례를 들으면 금방 설명이 됩니다. 또는 하위 문화 이론. 또 뭐 있을까요? 어, 문화 전파 이론, 동심원 이론. 예. 자, 요런에 또 있나요? 또 문화 갈등 이론. 예, 문화 갈등 이론. 자, 이 정도입니다. 자, 가볼게요. 항상 요 의미를 사기, 사기 싫, 아니, 되새기시라 했죠? 아노미가 뭡니까? 사회 전체가 뭐다? 무규범 상태. 질서가 없는 상태. 사회 전체가 뭐다? 구조적으로 지금 난리가 났어요. 폭동이 일어나고 질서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다? 모든 개인들도 다 어때요? 물론 꼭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어, 일탈이나 어때요? 폭동에 빠져들어 안 빠져들어? 빠져들죠. 그러니까 아놈이라고 하는 사회 전체의 어떤 구조적 문제 때문에 범죄가 발생하더라 라는 겁니다. 이거는 개인적 수준으로 따지는 게 아니에요.
됐나요? 사회 해체론. 그 사회가 뭐다? 갑자기 농촌이 도시가 되고, 됐나요? 외곽 지역이 개발돼가지고 아파트가 막 들어서고 사람이 갑자기 많아졌네요. 도시화가 돼버렸네요. 또는 산업화가 돼버렸네요. 어때요? 도시 구조가 바뀌었죠. 구조가 확 바뀌니까 범죄가 발생하더라. 그리고 범죄 유형도 바뀌더라. 이거는 개인적 수준에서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하위 문화 이론. 어, 하위 문화. 이거 뭐예요? 한 명 한 명 개인을 말합니까? 전체를 말합니까? 그 하위 문화에 있는 전체를 말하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문화 전파. 어, 이때, 이때 이 문화도 어때요? 한 명의 어떤 영향력이 아니잖아요. 그 동네 전체의 분위기잖아요. 그 지역 전체 분위기잖아요. 그런 걸 뭐라고 한다? 문화, 하위, 상, 중, 하. 이게 뭐예요? 개인별로 구분하는 겁니까? 사회 전체 구조를 가지고 따지는 겁니까? 어때요? 느낌 지금 와요? 동심원 이론. 어때요? 중앙부, 그 다음, 그 다음. 지역을 동그랗게 뭡니까? 지역별로 구분하는 거예요. 이것도 어때요? 개인별로 구분하는 거예요? 사회 구조적으로 구분하는 거예요? 사회 구조적으로, 지역적으로 구분하는 거잖아요. 문화 갈등, 여기서 문화도 뭡니까? 뭐 서양 문화, 동양 문화, 백인 문화, 흑인 문화, 동양인 문화. 됐습니까? 유럽 문화, 그리고 아시아 문화. 이런 문화 어때요? 개인별로 구분한 거예요? 사회 구조적으로 구분한 거예요? 사회 구조적으로. 어때요? 지금 느낌 딱 왔습니까? 또? 오케이? 느낌 빡! 한번 댓글 올려주세요. 오케이? 느낌 빡? 아, 느낌 빡. 느낌 빡. 아, 느낌 빡? <laughs> 좋아요, 좋아요. 느낌 빡. 역시 악마의 재능. 악마. 아, 진짜. 솔직히 또, 에이, 좀 이러면. 오랜만에 진짜 가, 설명 잘하죠. <laughs> 들으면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진짜. 이걸 들었는데도 이해가 안 되면 진짜 이거는 공부를 하시면 안 돼, 사실. 자, 됐죠? 그럼 됐습니다, 이제. 사회 구조적 원인. 그러니까 이거를 또 두 문자로 외우려고 하지 말고 진짜 바보같이 그렇게 하시면 안 돼, 공부. 음. 구조적이다. 그럼 딱 아니야. 느낌, 다시 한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아노미. 사회 전체 무규범. 사회 전체 무규범인 상태. 개인의 상태가 아니잖아요. 사회 전체의 어떤 상태잖아요. 그렇죠? 사회 해체. 그렇죠? 개인이 아닙니다. 하위 문화. 이거 개인이 아니에요. 전체를 가지고 나눈 겁니다. 그리고 문화 전파. 여기 문화. 그렇죠? 개인을 가지고 나눈 게 아니라 어떤 전체에서 일부 일부 이렇게 나눈 겁니다. 그리고 동심원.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렇게. 음. 어때요? 제목만 딱 보면 구조적이다. 요렇게 갈 수 있으면 돼요. 이거를 뭐 두 문자로 외우려고 하면 멍청한 짓입니다. 공부 그렇게 하지 마요.
자, 됐고. 자, 그럼 또 갑시다. 사회 과정 원인. 사회 과정 원인에는, 자, 여기 좀 지울까요? 사회 과정 원인. 여기에는 다시 두 가지로, 예. 학습 이론이 있고요. 그리고 통제 이론이 있습니다. 학습 이론이 있고. 학습은 뭡니까? 말 그대로 배우는 거예요. 나쁜 애들하고 어울리니까, 어울리는 게 뭐예요? 이런 과정이죠. 어울리는 거. 과정입니다. 어울리다 보니까 배우더라. 됐나요? 여기서 과정은 어울린다. 아, 어, 뭔가, 아, 뭔가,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아, 이거 느낌을 좀 가져야 돼요. 과정이라는 게 이게 어, 영어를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 건데, 과정은 뭐예요? 뭔가 함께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렇죠? 뭔가 함께 하다 보니까, 예, 함께 하다 보니까, 함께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배우더라. 그래서 뭐예요? 배우는 이론 중에 대표적인 게 뭐다? 차별적 접촉 이론, 차별적, 그쵸? 어, 뭐야? 동일시 이론, 그리고 차별적 강화 이론, 그리고 또 하나 구조한다면 어, 중화 이론. 오케이? 이렇게 구별해놨죠? 중화 기술. 됐나요? 이건 뭐예요, 다? 차별적이란 말은 제가 뭘로 해석하라 했습니까? 일부의 사람이, 일부의 사람이 일부의 사람들끼리 직접적으로 접촉입니다. 그래서 만나서 맨날 하니까 나쁜 거 배우더라. 동일시론은 뭐예요? 일부의 사람들이 뭐랑 접촉했다. 여기도 접촉은 접촉해요. 뭐랑 접촉합니까? 간접적인 영상 매체물, 영화라든지 티비, 그런 영상물과 접촉을 하다 보니까 그 영상물의 주인공과 나를 동일시하게 되더라. 이것도 어때요? 뭔가 어울리면서 뭔가 함께하고 뭔가 하여튼 접촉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강화 이론은 뭐예요? 범죄를 저질렀는데 보상을 받았죠. 칭찬이나 보상을 받게 되니까 범죄에 대한 마음이 강화되더라. 이런 거 다 뭡니까? 전체가 아니라 일부의 사람이, 일부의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배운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배웠다 이거예요. 중화기술 이론도 마찬가지죠. 서로 어울리며 놀다 보니까 어떻다? 그런 변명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아까 변명하고 막 이런 거 누구한테 배웠습니까? 엄마, 아빠, 친구들한테 다 배운 거 아니에요. 그쵸? 요것도 배운 겁니다. 어때요? 혼자 배운 건 아니죠. 사회 속에서 내가 사회화. 사회화가 뭐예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잘 어울리는 거잖아요. 쟤는 사회성이 좋아. 이게 뭐예요? 잘 어울리는 게 사회성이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래서 전부 다 여기는 뭐예요? 사회적 수준이라는 거예요. 사회적 수준. 혼자서 뭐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오케이? 아까 여기 개인적인 수준에서는 뭐예요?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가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그 사람 혼자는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여기는 뭐다? 어울리다 보니까, 사회화를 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진 거예요. 배웠다 이거죠. 됐죠? 반면에 그러면 이제 통제이론. 통제이론은 비록 내가 그런 동네에 있지만 나는 어떻게 하겠다? 나는 그렇게 안 배울 거야. 나는 내 마음에 좋은 자아관념으로 너희들과 달라. 난 너희들과 달라. 여러분 정말 좀 그러셔야 됩니다. 함께 할 때도 필요하지만 저런 수준 낮은 녀석들과는 나는 달라. 난 달라. 난 달라. 이렇게 좀 가셔야 돼요. 맨날 그냥 불안하고 그냥 벌벌 떨고 공부 안 하고 맨날 그런 좀 찌질한 애들하고 자꾸 배우시면 안 됩니다. 아 진짜. 그런 애들하고 수준 차이 좀 나야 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또 지금 이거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수준이 차이 나야 돼. 수준이 차이 나야 돼. 오케이. 그래서 사회 통제 이론은 견제 이론. 나는 저런 녀석들과 어울리지 않을 거야. 나의 좋은 자아관념으로 견제해야지. 레클레스가 주장한 겁니다. 오케이. 음. 그리고 또 견제 이론하고 또 뭐 있죠? 동조성 전념의 사회. 그렇죠. 동조성 전념 이론. 이게 뭐예요? 동조성. 나는 저 관습적인 목표에 나는 딱 동조를 해야지. 관습적인 목표가 뭡니까? 관습적, 전통적이란 뜻입니다. 옛날부터 저렇게 살아야 돼. 여러분들 뭐예요? 지금 공무원 되려는 게 어때, 어떻게 보면 관습적인 목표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아, 공무원 하는 게 좋지. 이런 게 아, 공무원이 직업이 되면 좋지. 이런 게 관습적인 목표입니다. 이런 거에 동조를 한다. 나는 공무원이 돼야지 하는 게 동조하는 겁니다. 그러면 공무원이 돼야지 하고 동조를 하고 전념을 하면 범죄와는 가까워져요? 멀어져요? 멀어지겠죠. 동조성 전념이 강하면 강할수록 그렇죠. 내가 통제가 돼서 어떻다? 범죄와 멀어지죠. 통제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아, 너무 쉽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에 어, 사회 유대이론. 허쉬. 유대관계. 허쉬. 초콜릿. 허쉬. 어때요? 너랑 나랑 끈끈하게 유대관계가 있으면 어떻다? 범죄와 멀어지겠죠. 여러분하고 저하고 끈끈하게 있으면 경찰학과 가까워지겠죠. 범죄와는 멀어지겠죠. 이게 뭡니까? 이런 것도 뭡니까? 전부 다 사회성이죠. 혼자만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회에서 어울리다 보니까 이런 게 생기는 거잖아. 어때요? 느낌 옵니까?
와. 예, 애참전신 해가지고, 그렇죠. 사회 유대이론, 애착, 그리고 참여, 전념, 신념, 그런 거 애참전신, 그거까지 외워주셔야 되겠고, 사람 이름도 외워주시고, 어쨌든 그런 것들은 다 외우셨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구별하는 거. 얘네들은 뭐다? 사회 과정, 어울리다 보니까 생긴 건데 배웠다, 얘네들은. 됐죠? 통제이론은 니네들이랑 난 달라. 난 달라. 우리끼리만 딱 뭉칠 거야. 음, 나는 이렇게 유대관계가 끈끈하니까, 나는 동조성에 전념하니까, 나는 견제하니까, 남 달라. 통제. 여기는 뭐예요? 배웠다. 여기는 뭐예요? 아예 개인 차원이 아니라 구조적인 차원에서 하위, 또 문화, 동심원, 사회 해체, 아노미 이렇게 딱 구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 여러분 우리 그래서 동형 모의고사에 이거 제가 해설이 잘못 들어갔어요. 음. 자, 그러면 자, 한번 우리 해봅시다. 자, 여기다가 제가 문제를 적어볼게요. 문제 있죠? 예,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여기 딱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예, 기역. 생물학적 이론. 자, 그리고 니은 사회 학습 이론, 그리고 니은 디귿 낙인 이론, 그리고 리을 하위 문화 이론, 리을 미음 심리학적 이론, 미음 비읍 동조성 전념 이론, 미음 비읍. 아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시옷 차별적 접촉 이론. 자, 여러분 제가 쓰고 있을 동안 멍 때리지 마시고 한 번 더 이렇게 쭉 음미해 보세요. 한 번 들었다고 자기 거 되는 거 아닙니다. 또 그렇게 하면 너무 자만 때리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를 스스로가 딱 구별해서 진짜 백지 상태에서 쫙 펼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됩니다. 친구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돼요. 그리고 시옷, 어, 그리고 이응, 이응 견제 이론, 그리고 지읒, 중화기술 이론, 그리고 치읒, 긴장 이론 또는 아노미 이론, 얘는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된다 그랬죠? 그리고 사회해체론, 지읒, 키읔.
오케이, 오케이. 어, 낙인 이론이 하나 빠졌네요. 낙인 이론 이쪽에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낙인 찍는 건 뭐예요? 저 녀석은 저는 안 좋은 나쁜 녀석이야. 낙인 찍는 거냐. 이것도 뭐예요? 개인 차원입니까? 사회적 차원입니까? 사회적 차원이죠. 왜? 여러 사람들이 어울려서 왕따를 혼자 시킵니까? 여러 명이 시킵니까? 여러 명이 시키죠. 어떻게? 그거는 구조적이다. 이건 사회 과정이다. 어울리면서 생기는 거죠. 어울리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대신에 그건 학습이나 통제하고는 조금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사회 과정 원인 중에 예, 낙인 이론은 별도로. 어쨌든 낙인 이론도 어디서 생긴 거다? 사회 과정. 여러 애들끼리 어울리다 보니까 생긴 거죠. 어때요? 설명 돼, 안 돼요? 어, 되잖아요. 안 될 게 하나도 없죠, 지금. 근데 학습이다, 통제다. 요렇게 구별하기는 좀 애매해. 어쨌든 얘는 넓게 보면 과정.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자, 우리 하나씩 해봅시다. 자, 갑니다. 생물학적 이론은 어디에 속하는 겁니까? 일단 개인적 수준이다, 사회적 수준이다, 개인적 수준이죠. 얘는 개인 수준, 개인 수준. 얘는 개인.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실증주의의 어, 심리학. 얘도 개인 수준이죠. 그러니까 얘는 일단 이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사회적 수준이라고 일단 했죠. 사회적 수준 중에서 과정 원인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일단 사회적 수준이 아닙니다. 고전주의와 실증주의는 개인 수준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일단 탈락. 일단 탈락. 됐나요? 오케이. 개인적 수준입니다. 얘네들은 사회적 수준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제 어, 니은번 사회학습이론. 학습이론은 과정이죠. 그렇죠? 낙인 이론도 뭡니까? 어울리다 보니까 여기 과정에 속합니다. 과정. 오케이. 그리고 하위 문화는 뭐예요? 이거는 구조죠. 구조. 과정이 아니라 구조. 동조성 전념이론. 이건 뭐예요? 이거 여기죠? 어. 어울리다 보니까 나는 그쪽으로 안 갈래. 이쪽으로 전념할래. 됐습니까? 어. 그래서 사실은 사회 과정 원인은 수준은 사회적 수준인데 어때요? 개인차가 좀 있어 없어요? 개인차가 있는 거죠. 어떤 애들은 요렇게 배우고 어떤 애들은 요렇게 또 통제하고. 근데 여기는 뭐예요? 구조적 원인은 개인차가 아니라 아예 전체를 봅니다. 오케이. 음. 동조성 전념이론은 요거는 어, 이것도 과정이고 과정. 차별적 접촉. 얘도 과정이죠? 예, 과정.
예, 과정, 동조성, 예, 과정, 예, 차별적 접촉, 이것도 과정, 견제 이론, 이것도 과정. 접촉하는 놈이 있으면 견제하는 놈도 있고 동조성에 전념하는 애도 있고 사람마다 좀 다르죠. 어쨌든 사회 구, 과정인데 개인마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중화기술 이론, 이것도 뭐예요? 과정 이론이죠? 예, 어울리다 보니까. 어울리다 보니까 생긴. 긴장 아노미, 이거는 구조적인 차원이죠. 예, 이거는 구조. 구조 차원. 사회 해체론, 얘도 구조. 사회가 해체됐죠. 예, 사회 전체가 아노미죠. 오케이. 하위 문화 이론, 이거 구조죠, 구조. 음, 구조, 구조, 구조. 어떻게? 맞죠? 해결됐네요. 됐습니다. 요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